어둠이 짙게 깔린 이곳, 사자들의 울음소리가 공포를 더하는 이곳. 나 다니엘은 지금 사자굴 속에 던져졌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속에는 두려움보다 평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나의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나의 하나님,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내가 지금 이 끔찍한 상황에 처해 있지만 나는 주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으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어려서부터 주님을 경외하며 살아왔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이후에도 나는 주님을 섬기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율법을 지키고 기도하며 주님께 나의 삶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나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꿈과 환상을 해석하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다리오 왕의 조서 때문에 나는 기도를 멈출 수 없었습니다. 비록 그것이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을 의미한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께 기도하는 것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나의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비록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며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주님의 이름은 영원히 찬양받으실 것입니다. 아멘.
주님, 저는 보잘것없는 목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저를 부르시고 예언자로 세우셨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보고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화려한 궁궐과 풍요로운 잔치 뒤에 가려진 가난한 자들의 신음소리, 정의가 짓밟히고 공의가 사라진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님, 저는 두렵습니다. 저는 말솜씨가 뛰어나지도 않고 권력 있는 자들 앞에 설 용기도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저를 보내셨기에 저는 순종하려고 합니다. 주님의 메시지를 전해야 합니다. 번영에 취해 하나님을 잊은 백성들, 가난한 자들을 억압하고 짓밟는 지도자들, 거짓 예언으로 백성들을 미혹하는 거짓 선지자들. 주님, 저는 그들의 죄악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비록 그들이 저를 핍박하고 조롱할지라도 저는 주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고자 합니다. 주님, 저는 희망을 봅니다. 심판 너머에 있는 회복의 약속을 봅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지만 결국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세우실 것을 믿습니다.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일으키시고 포도원을 다시 풍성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저에게 힘을 주소서. 주님의 말씀대로 담대히 선포하고 주님의 공의를 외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소서. 비록 저는 연약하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저는 어떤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주님, 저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당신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 저는 혼란스럽습니다. 어찌하여 악인들이 번성하고 의인들이 고통받는 것입니까? 폭력과 불의가 끊이지 않는 이 땅을 어찌하여 주께서는 보고만 계십니까? 저는 주님의 공의를 갈망합니다. 주님의 정의가 이 땅에 실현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지만 현실은 너무나도 암담합니다. 저는 답답한 마음을 억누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 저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당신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지금은 악인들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 당신의 심판이 임할 것임을 믿습니다. 당신께서 바벨론을 통해 유다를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는 두렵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뜻을 받아들이겠습니다. 당신의 계획은 완전하며 당신의 길은 의롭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나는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겠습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이십니다. 주님, 저에게 믿음을 주소서. 고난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소서. 당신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게 하소서. 당신의 공의와 구원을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